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간단히 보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 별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가 올라와서 횡보하다가 지금 하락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됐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도 지금 역배열돼서 지금 모두 지금 구름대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하락세입니다. 하락세고, 근데 워낙 지금 하락이 세게 나와서 어, 반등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또 갭이 너무 세, 세긴 세요. 오늘 거의 반등을 못했습니다. 알에스아이 침체권에 있고 언제든 반등은 나올 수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반등이지 강세장 도래는 뭐 아직은 꿈도 못 꿉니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이 지금까지 코스피를 좀 선행을 했기 때문에 좀 참고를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이번에 하락할 때 코스피는 좀 속임수 비슷하게 반등을 좀 세게 했었는데 이번에 코스닥은 고점이 낮아지면서 무너졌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코스닥이 진짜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코스피는 아무래도 파생이랑 연관이 돼 있다 보니까 조금 속임수가 많은 것 같아요. 코스닥이 지금 알에스아이가 지금 사십 근처도 못 가고 있어요. 못 가서 쓰러졌고 지금도 뭐 별로 반등은 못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이렇게 반전할 만한, 어, 그렇죠. 나스닥이 결국은 결정하는 거죠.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이 지금 횡보하다가 지금 하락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하락, 두 번째 하락, 두 번째 하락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여러 가지로 완전히 지금 역배열된 상태로, 어, 급락했잖아요. 이격이 있기 때문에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는데 뭔가 숨고르기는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급반등 나오기에는 이벤트가 해소가 안 됐습니다. 해소가 안 됐기 때문에 트럼프가 뭐 관세를 완전히 철회한다 뭐 그런 일은 없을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사실 반등이 그렇게 쉽진 않을 거다 뭐 이런 생각은 듭니다. 알에스아이는 침체권에서 살짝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국고채 십 년물 한번 볼게요. 국고채 십 년물 보니까 어제 미국 국채 가격이 좀 떨어졌거든요. 그대로 반영했네요. 어쨌든 지금 상승세에 있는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빨리 상승을 안 하는 거지. 국채, 국고채 십 년물 상승하고 있고 금리는 내려갈 거다 뭐 이런 걸 반영하는 거예요. 원달러 환율이 문제인데 이, 이게 원달러 환율이 아무래도 이 고점을 돌파할 것 같은데요. 지금 적삼병으로 지금 고점이 천사백팔십육인데 이거를 돌파하는 순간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게 지난번에 그렇죠. 우리나라 정치적 이슈 그거 가지고 뭐 이렇게 환율 떨어지려고 했지만 그게 말도 안 되죠. 경제적 현상이 우선하지 그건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반등을 했고 지금 삼 거래일 연속 지금 반등하고 있는데 조금 고점도 돌파해 버렸거든요.
환율이 조금 위험합니다. 환율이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코스피의 추가 급락 배제할 수가 없겠는데요. 지금 모든 게 이평선이 정별되어 있고 지금 상당히 환율이 상승세로 돌입하는 모양입니다. 유가입니다. 유가도 사실 지금 썩 좋질 않아요. 제가 늘 유가 말씀드렸는데 육십육 달러가 지금 박스권 하단인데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된다 했는데 이탈해 버렸거든요. 지금 반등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자칫 잘못하면 지금 뭐 관세가 문제가 아니고 경기 침체는 뭐 진짜잖아요. 어, 경기 침체 이슈, 이슈까지 겹, 겹쳐가지고 상당히 곤란하게 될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들 잘 봐야 돼요. 우호적이지 않아요. 지금 환율과 유가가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환율에 뭐 민감하죠. 코스피는. 지표를 살펴볼게요. 지표는 지금 엘알에스 하락하고 있고 R squared 한껏 올라왔거든요. 영 점 팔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락이 셀 때는 R squared가 내려가지 않고 그냥 옆으로 횡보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하락이 지속되니까 어쨌든 반등할 때는 됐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지금 침체권에 와 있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음이 많이 자랐는데 반등할 때는 됐지만 아직 뭐 반등이 나온 건 아니에요. 지금은 계속 하락세가 진행 중이에요. 스토캐스틱입니다. 스토캐스틱도 보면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지금 데드 크로스 상태고 단기가 다시 한번 또 나오, 침체권 벗어나려다 못 벗어나고 다시 꼬꾸라졌거든요. 장기가 이제, 이제 지금 침체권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조금 더 장기를 보면, 장기 스토캐스틱을 보면 조금 더 하락할 룸은 있다, 뭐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근데 반등도 뭐 기대를 해봐야죠. 반등. 수급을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중요하죠. 지난해 팔아가지고 줄창 하락시켰고 올해 몇 번 속임수를 썼어요. 뭐 일월 초에 사는 척 하다가 올려서 막 팔았고, 또 이번에 또 급락 전에도 조금 사는 척 하다가 위에서부터 패대기 쳐서 지금 완전히 사실 어떻게 보면 코스피는 외국인 파생 놀이터예요. 어, 어쩔 수 없는 서글픈 현실인 것 같아요. 어, 자금력도 세고 게다가 코스피가 파생이 세다 보니까 개인들이 아무도 파생 안 해버리면 안 그럴 텐데 우리나라는 조금 코스피가 조금 도박장 비슷하게 돼 있습니다. 파생이 너무 큰 게 조금 문제는 문제예요. 캔들 차트 월봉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 보면은 지금 지금 이월 달부터 안 좋았어요. 이월 달에 꼬리 달면서부터 안 좋았고, 삼월 달에 꼬리 또 달고 지금 오월선은 간식 지켰는데 지금은 오월선 깨졌고 사실 백이십월선이 지금 깨졌거든요. 좋지 않습니다. 백이십월선이 이번 달에 깨지는 걸로 끝나게 되면 좋지 않고, 특히, 어, 이천이백칠십이 여기 라인을 깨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미 백이십월선 깨졌기 때문에, 어, 좋지 않은 흐름으로 들어간 건 사실입니다. 이천이백칠십이까지 깨진다 그러면, 어, 조금 팬데믹 이렇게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형국이 아닌가 싶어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이백 주선에 두 번 맞고 떨어졌거든요. 두 번 맞고 주봉이 구멍이 두 개가 크게 뚫렸어요. 정말 강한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봉도 역시 좋지 않고 오 주선이 지금 이십 주선을 깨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평선이 깨면 뭐 반등이 나오는데 반등이 나올까 싶어요. 캔들 차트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면 이십 주선, 이십일 선이 빨간색인데 육십일 선 깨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깨고 있을 때 반등이 좀 나오거든요. 반등 시도해 볼 만도 한데 워낙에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다니까 반등도 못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뭐 반등은커녕 오일선 근처에도 못 가고 있습니다. 종목들 간단히 볼게요. 삼성전자가 이게 사실 뭐 몇 번 상승 시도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상승이 아니고 결국 지나고 보니까 외국인들이 어, 선물 옵션, 어, 포지션을 잡기 위한 조금 도구로 쓰이지 않았나 싶고, 대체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그 도구로 사용됐고 지금은 뭐 완전히 그렇죠. 이게 지금 상승할 명분이 없잖아요. 필반지수 급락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떨어졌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던져버렸고 현대차 기아는, 어, 직격탄 맞은 거죠. 그래서 올라갈 수가 없는 형국이고, 덩달아 금융주들도 지금 그럼 차 반도체 차 금융 뭐 지수 영향력이 큰 것들이 지금 하락세, 강한 하락세에 있습니다. 증권주도 마찬가지고 KB금융, 신한지주, 삼성화재, 삼성생명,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 여기까지 다 정말 하락세고, 삼성물산도 뭐 여전히 하락세고, 삼성전자 올라갈 때 삼성물산 하락세 탈 때부터 좀 이상하긴 했어요. 한국전력만 뭐 얘는 워낙 그런 용도로 씁니다. 지수 안 좋을 때 방어용으로 쓰니까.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도 근데 강한 하락세는 아니에요. 근데 아무튼 올라가지 못하는 거죠. 크래프톤과 지금 크래프톤은 좀 혼자 또 잘 버티고 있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지금 구름대 아래로 내려왔고, 셀트리온, 카카오, 네이버도 결국은 하락세를 타고 있습니다. 삼성SDI, 엘지에너지솔루션 어, 여전히 하락세 있고, 현대건설, 현대건설이 조금 강한 모습을 보이는데 지에스건설은 상반대인데 현대건설만 그런 것 같아요. LIG넥스원, 현대로템 모두 다 거의 하락세네요. 뭐 몇 개 뭐 있는데 KT도 지금 사실은 돌린 것 같아요. 약간 고점을 느낀 것 같고. SK텔레콤은 횡보. 곱버스가 그냥 뭐 본전이네요. 어, 양봉 두 개. 큰 지금 구멍이 생겼는데 이 구멍을 갭을 메꿀지, 이 갭이 상당히 힘이 셉니다. 갭을 메꿀지 봐야 되고, 레버리지도 마찬가지죠. 지금 갭이 생겼는데 레버리지 뭐 저점 이탈해버렸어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곱버스는 최고점을 갱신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뭐 하락이 우세한 시장, 시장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조금 몸조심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외국인들, 이게 결국은 좌우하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이게 외국인들이 기민하게 움직이니까 같이 따라가기가 좀 힘듭니다. 삼월 십사일부터 봐야 되겠죠. 삼월 십사일부터 지금까지 보면 육 조를 팔았네요. 육 조밖에 안 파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삼 조를 사다가 육 조를 팔아서 근 뭐 십 일도 안 됐는데 뭐 한 십 조를 판 것 같아요. 결국 근일 내에 십 조를 팔아버렸습니다. 참 대단한. 그거를 누가 받았냐? 개인은 별로 안 받았어요. 별로 안 받고 기관, 기관 중에, 아, 연기금이 좀 받았는데 기타 법인은 뭐 삼성전자 사는 거고 연기금이 좀 받은 것 같아요. 연기금하고 기관이 좀 받았습니다. 개인도 좀 물론 받았죠. 선물을 볼게요. 선물을 여전히 또 오늘도 매도했습니다. 삼만 사천 계약 매도했고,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버티는 가운데 또 선물을 매도하고 있으니까 여전히 하방, 하방 배팅인 거죠. 콜옵션은, 어, 콜옵션이 원래 마이너스 만 칠천이었는데 콜옵션 많이, 어, 콜옵션을 사서 조금 약간은 조금 위도 열어놓는 모습인데 여전히 마이너스입니다. 아직 콜도. 풋이 엄청나게 샀네요. 십이만 개 샀기 때문에, 어, 지난번 또 생각나는데요. 이, 그때 이십만 개 쌓여가지고 뭐 삼성전자 십 퍼센트 떨어지고 막 지수 엄청 떨어지고 그때 갑자기 기억이 납니다. 풋이 지금 십이만 개나 쌓였어요. 큰일이네요. 외국인 뭐 아무튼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